선선한 가을 향기를 맡으며 찾아간 곳은 서산 해미읍성. 멋스러운 성곽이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데요. 조선시대 왜구를 막기 위해 쌓은 대표적인 석성입니다. 서산 시민들의 쉼터로 사랑받는 이곳에서 오늘 시간여행 해볼까요?
천사백십칠 년부터 이십일 년 동안 이제 성곽을 만들게 돼요.
네.
예, 그리고 천사백구십일 년도에 거의 이 모습을 다 갖추게 돼요. 그때 만들어진 데서 따지면 한 육백 년이 넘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전국에 있는 읍성 중에 낙안읍성, 고창읍성과 더불어서 형태가 제대로 남아있는 읍성 중에 하나입니다.
높이 오 미터, 둘레 일 점 팔 킬로미터의 해미읍성, 동쪽, 남쪽, 서쪽에 문루가 있습니다. 진남문을 기준으로 동쪽 성벽에 새겨진 각자석, 공주, 청주, 회덕 등 충청 지역의 지명들이 등장하는데요. 옛 충청 사람들의 노력과 마음이 한 장 한 장 쌓여 있습니다.